어, 언어인지 기술이란 결국 인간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관점, 그리고 세상을 보면서 그 정보들을 낱개로 나눠놓고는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작은 범위에서는요, 한눈에 보이니까 괜찮은데 범위가 큰 서울시, 대한민국 이러면은 지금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게 너무 많죠. 예, 저 지금 제가 머릿속에 보세요. 이 상황에서, 여기를 보십시오. 이 상황에서는 제가 말하지 않아도 내가 보는 걸 여러분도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그죠? 내가 뭐 컵을 얘기하면 여러분도 볼 수 있죠. 그런데 대한민국이라는 상황 속에서 지금 대한민국을 생각합시다 했을 때 지금 제 머릿속에서 대한민국 어디를 생각했냐면 저는 지금 제주도를 생각했어요. 지금 제주도 생각하신 분 없잖아요. 왜? 대한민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대한민국이라는 그 큰 범위 안에서 우리가 생각이 같아질 방향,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최소한 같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큰 구조를 핵심을 중심으로 덩어리를 나누는 거예요. 자, 한번 나눠볼까요? 대한민국을 나눠보세요. 어떻게 나눌까요? 응? 팔도, 팔도. 자, 저 팔도라는 말을 쓰는 순간 저하고 기준이 다른 거예요. 저는 대한민국을 나누자고 했을 때 전 요소를 다 생각했어. 즉, 국토 요소, 국민 요소, 법 요소 다 생각했는데 저기는 팔도라고 수, 생각한 순간 기준이 뭐였어요? 지역, 바로. 그러면 대한민국을 나누자고 했을 때 또 어떤 사람은 역사를 중심으로 나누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나는 대한민국의 요소를 나누자고 했고 저기는 팔도, 지형에 대해서만 나누자 했고 어떤 사람은 역사를 나누자고 했고 어떤 사람은 사상을 나... 어떻게 같을 수가 있죠? 이걸 같게 만드는 방법은 뭘까요? 같게 만드는 방법이 하나가 있죠. 방금 어, 얘기하신 것처럼 기준을 설정하는 거죠. 자, 지형을 중심으로 나눠보자. 이러면 팔도가 동시에 나오지. 누구나 어때요? 같아지잖아. 그죠? 사상을 중심으로 나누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홍익사상에서부터 쭉 지금까지 나온 사상을 나눌 수 있겠죠. 역사를 중심으로 나누자. 그죠? 고대사부터 쭉 나눌 수 있죠. 어때요? 방법이 되죠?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바라보는 세계가 광대할 때는 같은 생각을 하기가 어려운데 먼저 기준을 설정한 다음에 그것을 덩어리로 나눈 다음에 덩어리를 다시 덩어리로 나누고 하위 덩어리로 나눈 다음에 그걸 체계화시키면 누구나 같은 생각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과정에 필요한 요소가 뭐다? 자, 기준을 가지고 했어. 자, 이 덩어리를 나눠서 지금 이렇게 덩어리가 막 나눠졌어. 이걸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였어요? 어떤 도구가 있어야 돼? 이 도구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해.
언어. 덩어리를 나눌 때 이걸 뭐라고 이름을 붙여놔야 우리가 이름을 붙여놓고 이름을 가지고 나눌 거 아니에요. 머릿속에서 그리는 그림 해볼까요? 우리 지금 이름, 말이 없어. 어떻게 할 거야? 글이 없다고. 이름이 없어. 어떻게 우리 속에 있는 덩어리를 서로 교환하죠? 그러니까 언어가 없이는 인류가 오늘날의 문명을 이렇게 만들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뭔가를 같이 생각을 나눌 때 말을 가지고 설명하잖아요. 서로 말로 주고받는 구두를, 구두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갑니다. 여기서 소통이 일어나는 거죠. 그 소통의 모든 핵심이 바로 언어예요. 아직까지는. 언제까지 언어로 갈까요? 텔레파시가 되기 전까지. 근데 텔레파시가 된다고 할지라도 언어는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죠. <laughs> 내가 지금 여기서 보고 저걸 봤다? 피아노를 봤네? 그러면 저 사람도 텔레파시가 된다면 아, 이 사람이 텔레피아노를 봤구나라고 생각하겠죠. 그렇지만 내가 머릿속에서 저 피아노는 영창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순간 영창 거라는 개념이 저기도 전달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영창 거라는 글을 못 읽는다면 나는 그냥 저런 모습을 봤구나라고 생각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텔레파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세상에 이 광범위한 파편화된 지식들을 언어로 먼저 명칭을 짓고 명칭을 관계로 묶어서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구조인 언어가 없이는 의사소통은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를 중심으로 이 세상은 구조화된다. 자, 그렇다면 언어인지기술이란 이 세상이 모두 언어라는 명칭으로 붙여져 있는데 그 명칭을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방법, 그래서 그 명칭들을 가지고 내 의사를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상대방이 말을 하는 과정에서 그걸 내가 이해하는 방법, 이거를 언어인지기술이라고 한다. 자, 한 번 더 저를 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딱 보고 딱 일 초면 끝나요. 일 초면 이 장면을 보고 끝났어요. 저는 눈을 감아도 돼요. 그리고 누가 물어보면 이 일 초 동안 봤던 장면을 저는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근데 설명하는 순간부터 보실래요? 제가 지금 설명을 시작합니다. 저는 일 초 안에 이 장면을 다 봤죠. 근데 지금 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지금 전화로 설명한다고 해주세요. 제일 먼저 뭐부터 말해야 될까요? 이 장면을 설명하래. 예. 결국 다 나눠야 돼. 자, 지금 여기 강의장이야. 그럼 그 사람 머릿속에 뭐가 생각나요, 이제? 강의장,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가 경험했던 강의장이 생각나겠죠. 같아요, 틀려요, 여기하고? 틀려죠. 그럼 이제 이걸 같이 맞춰줘야 돼. 일치시켜야 돼. 도란 뭐다? 도란. 도. 도란 뭐다? 내가 본 것과 내 머릿속에 인식한 것이 일치하는 거다.
내가 본 세상과 경험한 세상과 내 머릿속에서 구성된 세상이 일치하는 게 도라고. 두 번째, 머릿속에서 일치된 정보를 이렇게 일치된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했을 때 다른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일치가 일어날 때 도라고 그래요. 이게 도인지 몰랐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저 사람한테 나 지금 강의장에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뭐 열 명 모인 강의장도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은 그 카페에서 하는 강의장도 생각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강의장을 일치시켜줘야 돼. 자, 뭐라고 할까요? 현재 이 강의장은 사각형이야. 그러면 원형 강의장 생각했던 사람은 사각형으로 조절하겠죠. 두 번째, 책상이 현재 이 인용 책상이 총 어, 다섯 줄로 어, 스무 개가 있어. 그럼 머릿속에 어때? 이제 그림이 나오죠? 네. 그럼 이제 머릿속에 강의장의 모양이 나하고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일치가 되는 거예요. 즉, 내가 본 이 상황을 일치를 시키는 데는 언어로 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나는 일 초에 봤던 거를 이 사람이 내가 본 사실을 저 사람의 머릿속으로 일치시키기 위해서 내가 말로 전환, 변환하죠. 얼마를 해야 될까요? 예. 삼십 분? 예. 삼십 분을 해야 지금 이 내가 본 이 장면을 저 사람도 동일하게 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 초가 삼십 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경험 감각과 언어 정보 간의 차이예요. 그런데 왜 인간은 굳이 일 초만 보면 될 거를 삼십 분씩이나 들어서 이 상황을 설명하는 언어를 쓸까요? 굉장히 비효율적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옛말에 이런 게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한번 보는 것만 못해요. 예. 근데 우리는 왜 언어를 쓰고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한번 보면 될 텐데. 왜? 인간이 지역적 제한을 피할 수 없으니까. 즉, 내가 사는 곳에서 멀리 있는 곳을 가볼 수 없잖아요. 다행히 요즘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죠? 이거 설명하느니 그냥 찍어서 주면 간단하게 해결되죠. 이게 스마트폰의 영상이 인류의 언어 소통을 보완해주는 엄청난 도구가 된 거죠. 그렇지만 잘 보세요. 자, 이게 그렇게 도움이 된다 칩시다. 그러면 보세요. 백만 인파가 모여있는 광장이 촛불 광장을 찍었습니다. 보여줬습니다. 보내줬습니다. 자, 이걸 본 청소년 학생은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 촛불 가지고 모였네, 광화문에 모였네, 끝.
그 이상 그 아이에게는 더 이상 떠오르는 개념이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서 보냅니다. 이번 촛불 집회는 첫째, 이 촛불 집회가 형성된 이유, 그리고 이 촛불 집회를 주도한 기관, 이 촛불 집회가 형성된 목적, 이걸 통해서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영향력, 이걸 토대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앞으로 할 수 있는 일들. 사진만 보고 이 청소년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일한 장면을 봤지만, 동일한 장면을 봤지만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서의 본 것과 그 현상 속에 숨어있는 요소들을 다 찾아내서 그것이 가지는 의미와 목적과 가치와 방법과 도구를 활용하는 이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이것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생각을 통한 언어의 표현이죠. 즉 머릿속에서 그 인과관계가 찾아지고 그걸 가지고 언어로 표현해서 상대방한테 전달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언어가 가진 힘입니다. 즉 그럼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기 전까지, 잘 보세요. 지금 백만 인파를 보면서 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언어의 힘이에요? 사고의 힘이에요? 사고죠. 근데 이 사고가 개발되기까지 뭘 사용했어요? 바로 이 사람이 이 사고가 여기까지 개발되기까지는 언어라는 기제를 활용하고 언어 속에 들어있는 정보라는 기제를 활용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수없이 많은 이와 비슷한 형태의 어떤 모임에서 그 속에 들어있는 정보, 아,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는 이런 현상의 목적이 있고 이걸 주도하는 기관이 있고 이걸 통해서 얻는 어, 방, 이걸 하는 방법이 있고 이것을 수없이 많은 정보들을 통해서 얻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언어를 통해서 이와 같은 패턴들을 얻었고 이 패턴을 가지고 지금 백만 인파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언어가 없이 이런 생각까지 끌어내기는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가 생각한 거를 가지고 다시 뭘로 전달해요? 언어로 전달하는 거예요. 자, 이제 정리됐죠? 언어를 통해서 내 머릿속이 개발돼서 사고하는 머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사고를 통해서 얻은 정보를 다시 언어로 표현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나와 같은 생각을 갖게 일치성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소통인 거예요. 이게 바로 언어의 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언어로 시작돼서 언어로 매듭지어지는 이 과정에서 이 모든 이 과정을 가장 효율적으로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이 바로 이 언어를 가장 잘 분석해서 정보를 습득하고 그것을 체계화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언어인지기술이에요. 그래서 들어오는 정보를 체계화시키고 머릿속에 구상한 정보를 체계화시키고 체계화된 정보를 체계화시켜서 전달하는 것. 모든 걸 체계로 바꿔주는 거죠. 얼마나 뛰어난 역량의 소통 과정이냐 이거죠. 자, 이제 정리됐죠? 파편화된 정보가 얼마나 가치가 없는지 아시잖아요. 파편화된 정보는 정말로 무가치합니다. 혼란을 일으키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죠. 근데 파편화된 정보가 모여서 체계를 구축하면 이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체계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고다, 언어다. 네. 체계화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언어입니다. 잘 보세요. 자, 여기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고와 언어는 어떤 관계냐면요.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 보시면 화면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죠. 만들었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계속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고가 이거를 동시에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고. 동시에 못 봐요. 사고, 논리란 뭔지 아세요? 앞과 뒤만 보는 거예요. 앞과 뒤만. 여러분 가끔 그런 거 있죠? 그 야외, 야유회 가려고 나왔는데 밥솥을, 뭐야, 그러니까 뭐죠? 그거 뭐죠? 버너. 네, 버너를 놓고 나올 때. 자, 이런 생각했으면 버너를 놨을까요? 출발하기 전에 야유회 가자 이랬죠. 야유회 가서 우리 음식을 해 먹어야 돼 하면 버너를 놨을까요? 근데 야유회 가자 그러니까 야유의 속에는 아래 하단에 들어있어. 근데 야유회라는 속에는 얼른 이야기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때 누군가가 야, 우리 가서 밥을 어떻게 먹어? 어, 밥 해 먹어야 돼. 그러면 버너를 놓고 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사고란 얼마나 단순한 줄 아세요? 앞과 뒤밖에 못 봐요. 해당 분야에서 좀 오랫동안 경험이 있는 사람은 직관으로 그 경험을 몸에 배어났기 때문에 바로 한눈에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 다 앞뒤밖에 못 봅니다. 하나 앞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뒤 보고 그거 생각하야 그 다음에 게 보여요. 그거 많이 느끼죠? 그런 거.
친구하고 둘이 놀러다가 어, 카메라! 이렇게, 어, 카메라 어딨지? <laughs> 아니, 야외 가면 카메라 당연히, 당연히 쓰지. 그런데 이 스마트폰 없었다고 가정하고 써야 되는데 우리 놀러 가자라는 생각만 하면 카메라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언제 생각나요? 사진을 찍으려고 할 때. 우리가 얼마나 앞뒤가 짧은지 아세요? 어마무시무시하게 짧아요. 그래서 잘 보세요. 이렇게 짧은 사고의 한계를 뭐가 극복해줘요? 이렇게. 예, 언어가 이렇게 기록을 이렇게 해줌으로써 한눈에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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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결국 체계라는 것은, 체계를 만드는 것은 하나 밑에 하나, 그 다음에 이건 밑에 밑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찾아가는 건 사고지만 이걸 기록해서 한눈에 보게 만들어주는 체계는 바로 언어밖에 없어요. 그래서 문명이란 체계다, 학문이란 체계다 라고 말했을 때, 그러면 체계를 만든다는 것은 언어를 빼놓고는 체계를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언어 인지 기술이 바로 여러분에게 중요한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다행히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인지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다행스럽게도 대한신학교에서 총장이 이걸 인지를 했죠. 그래서 저희하고 함께 계약하고 어, 학교에서 이번에 주체가 돼서 전국 목회자 대상 목회자 역량개발 세미나를 이번에 이십오, 이십육 유월 행사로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제 인정을 하기 시작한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언어 인지가 뭔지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예, 꼭 기억해 주시고, 언어 인지란 어, 외부 세계를 내 내부 세계와 일치시키는 것이고, 내부 세계를 다시 다른 사람과 일치시키는 바로 어, 설계의 기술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